진보 세력 단결하여 공안몰이 분쇄하자!
지금 위태로운 것은 MB이고 새누리당이고 그리고 박근혜죠. 그러니까 지금 이 안전하게 보호해야 되는 이 법을 지금 휘두르는 이유는 MB를 구하고 새누리당을 구하고 박근혜를 구하겠다, 이런 얘기다. 그러므로 국가보안법은 MB보안법이고 새누리당 보안법이고 박근혜 보안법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국민으로부터 신뢰받지 못하고 결국 또 공안 탄압이라는 카드밖에 내놓지 못하는 무능한 정부에게 공안정국 조성 기도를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한다. 더불어 이명박 정부 들어 가로막혔던 남북 화해와 평화의 길을 이제라도 다시 활짝 열어나가기를 바란다. 분단의 시대를 마감하고 이 땅의 평화와 통일을 다음 세상의 아이들에게 물려주기 위해 노력한 교사들에 대한 압수수색과 공안 탄압으로 억압하는 것은 누가 봐도 어처구니없는 일이다. 수사 대상인 교사들을 포함하여 지난 수년간 많은 교사들이 진행해온 남북평화 통일교육은 무엇보다도 소중한 교육이었고 민족의 염원이었다. 이런 활동을 이유로 압수수색하고 소환조사까지 하면서 탄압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때문에 전교조는 4년 내내 한 해도 한순간도 탄압에서 비껴간 적이 없고 정중앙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교조가 정말 대단한 집단이긴 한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미래 아이들에게 어떤 생각을 할 것인가를 우리가 책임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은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못한 게 없기 때문에 별로 걱정되거나 떨리진 않고 다만 국민의 세금으로 이런 헛발질을 계속하는 게 너무 안타깝고 답답할 뿐이죠.